더 이상 화장 안 하고 보톡스 안 맞아도 대봐요. 얼굴이 막 뽀얗잖아. 백옥 같은 피부 아니야 이게. 백옥 같은 피부. 이 얼굴이 시커멓다는 사람은 업장이 두꺼운 거야.
지금 살짝 씻고. <laughs>
저봐 업장이 시커멓잖아. 무명에 찌들어가지고. 우리 이 기자님 어때? 네. 뽀얗지? 예?
열심히 하겠지.
애기.
열심히 하지 말고 백옥 같아. 백옥이야, 백옥. 그게 이제 그 3점차부터 안 갖춰져야 돼. 절에 들어오면 일단 3점차를 갖추면서 부가적으로 사람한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인간이 소통하는 것 중에서 뭐 다른 것도 있지만은 말이거든요.
제일, 예, 예.
말. 이 말이 모든 문화의 근원이 있거든요. 언어라고 하는 게. 그리고 문자도 모든 문화의 근원이 문자 아니면은 언어 문자가 이게 인생 생활에 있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있느냐 못 가지고 있느냐가 그 문명적이냐 미개하냐 여기에 기준점이 되는 게 말이잖아요. 그러면 그 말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인데 절에 오면은 그걸 턱 끊어버린다니까.
묵언.
묵언 수행부터 시키거든. 참선을 하다 보면 저절로 남이 시키지 않아도 묵언을 하게 되고, 남이 시켜서 안 되는 사람은 남이 남이 시켜서 되는 사람이 있고, 자기가 이제 어느 정도의 마음의 고요한 경지를 얻고 싶은 사람 있잖아요. 이거는 스스로가 고요한 자리를 찾아가고 고요하게 말을 끊어버리고 말을 안 합니다. 그래서 묵언이 이제 조묵이 있고 상묵이 있어요. 수행할 때 구체적으로. 들어보셨어요?
아니, 그건 좀 조목 상목은.
조묵이라고 하는 거는 말을 조절하는 거라.
음, 음.
해야 될 말, 안 해야 될 말. 이걸 요즘 막 말을 함부로 남발해가지고 대변이를 해가지고 이게 무슨 입에서 막 그 혈압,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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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무기화가 됐죠, 언어가. 인간이 무기가 됐죠, 무기가.
낭아 혈분이라 하거든. 우리 절에서는 그거를 낭아 이리 이빨을 드러내가지고 어금니를 드러내가지고 혈분, 그거 왜 대변인 하잖아요. 혈분, 그 동아리 분자 써가 아니 피똥 그렇게 가지고 이 방송인데 그래 하면 되는 거야.
피똥 싼다는 건가?
세수 때에 피가 벌게 된 거야. 입을 열고 남을 물어 뜯는 거야. 그 대변인 해가지고 막 야당 여당 해가지고.
예, 예.
예, 그게 이제 조묵이 그 상태에 속하는 거예요. 조묵은 어떤 정도까지 해야 되냐면은 조묵이 정리되면은 예 아니요 대답만. 재수들 있잖아요. 예 아니요만 대답하시오 하는 게 있잖아요.
법정에서, 예.
구구절절하게 설명하고 변명하는 거는 나중에 보니까 내가 연구해 보니까 계시는 것도 탐심에 기인한 사람들은 변명을 많이 해요. 아, 선생님 그게 아니고 예. 내가 이렇게 하려다가 아, 이 자식 이라면 안 되지.
아, 하셔요.
이런 분들이 말이야. <laughs> 이것이 말이야.
삐처리 해드릴게요.
아니 삐처리가 아니고 삐처리 안 해도 돼. 싸가지 없이 말이야.
예, 안 합니다, 그럼, 예.
한국말이 교착을 해서 형성이 돼서 이 땅에 남북한이 한국이라는 그 조선족이라고 하는 요런 땅에서 형성되어 있는 우리 한국말 국어를 이렇게 관찰해 볼 때, 야, 이 국어라고 하는 건 우리 말 자체가 도인이 많았다고, 도인도 예부터 많았다 하잖아요. 그것은 불필요한 말보다는 마음을 썼던 민족이구나. 이걸 이제 알게 됐죠. 훈민정음을 또 연구해 보면서도 그랬고, 그러다가 반드시 필요한 말은 한 글자로 이루어져 있다. 이것은 동물이 됐든 식물이 됐든 사물이 됐든 사람이 됐든 어떤 그 만물과 사람과 요 객관성에서 한 글자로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일단은 저 하늘에 해, 영어로도 한 글자네. 선이니까. 야, 좋은 건 영어가 한국이면 똑같네. Moon, sun 똑같잖아. 해, 달, 별, 야, 우리하고 상당히 먼 것까지도 한 글자로 되어 있는데, 꽃도 한 글자, 아까 어떤 길도 한 글자, 농사지으면 논도 한 글자, 밭도 한 글자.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지, 수, 땅이나 물이나 불이나 바람은 두 자니까 별로 안 좋아. <laughs> 바람 나면 이게 무도 바람 들어가면 안 좋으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눈도 한 자고, 영어는 두 자예요. 아이. 코도 한 자인데 영어로는 노즈 다르잖아요. 입은 영어로는 석자예요. Mouth, mouth 같은 소리 하고 있는. 우리는 입 한 자. 눈, 코, 입, 귀도 어떻게 한 자로 돼가 있을까 이거. 눈, 코, 입, 귀가 전부 한 자로 돼가 있고 목도 한 자고 몸도 한 자고 다 한 자인데 가만히 보니까 이거보다 더 놀란 게 뭐냐. 안쪽으로 내가 밀고 탁 타고 들어가니까 살이 한 자예요. 뼈도 한 자예요. 피도 한 자야. 땀도 한 자야. 이게 하다 못해 똥도 한 자야. 똥도. 똥 못 넣으면 사람이 죽거든. 내가 그때 변비 걸려가 죽다 살았잖아. 막 그 털도 한 자야. 털도. 그 사람이 꿈꾸는 꿈도 한 자고, 약간의 사물로 이렇게 번져보니까 우리 주변에 좋은 훌륭한 식물 같은 거, 뭐 대도 그렇지만은 솔이나 옷이나 쪽이나 이런 거 있잖아요. 필수 불가결의 그런 식물들 같은 거, 음식 같은 거 한 자씩 돼가 있어요. 그러니까 개나 닭이나 소나 좋은데 돼지는 안 좋아. 두 자라서. <laughs> 돼지 토끼 이래 넘어가면 거기서부터는 뭐 조금 안 좋고, 범 이런 거 있잖아요. 범, 곰 훌륭한 것이요. 아, 왜 웃어요?
아니, 공감이 돼서.
공감이 되죠. 우리가 닭이나 개나 이렇게 같이 소나 이렇게 같이 우리가 그거 저기 소도 뭐 일 좀 하고 닭도 알 놓고, 그죠? 개는 집 지키고 이러잖아요.
예, 인간이랑 잘 화합해.
돼지는 왜 두 자겠어요? 옛날에 석자에 도야지. 이게 지가 뭐 돼지고기 삼겹살 외에는 뭐 합니까 이게? 거의 돼지처럼 먹는 건 하지. 지가 집을 지키나 알을 놓나 이게 밭을 가나 돼지가 밭 가는 거 봤나? 그 지는 소나 개나 닭보다가는 말을 잇는 거는 한자거든. 사람 태워다니고, 그죠? 아, 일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
아예 천재적이셔요, 진짜. 예.
아니 천재 가지고는 부족하지.
아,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 천재. 그런데 이것이 중요한 거는 한자가 중요한 게 한자가 두 자가 되고 두 자가 석자가 될 때는 심리적인 현상과 이 육체적인 현상 있잖아요. 육체적인 현상을 지적할 때 심리적인 현상이 탐진치가 붙으면은 말이 길어져요. 말이 길어진다고. 그러다가 말이 제일 많이 길어지면 누가 갖다 붙여요? 변호사 갖다 붙여가지고 하는 거야. 그래 더 이기고 탐진치가 많이 붙으면 대변인 갖다 붙이는 거야. 소변인은 없나? <laughs> 말이 똥이 됐다 소리야 그게. <laughs> 그러니까 할 말을 지가 직접 해야 정직한 거지. 남 빌려가지고 열받게 하면 안 좋고. 그러니까 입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탐심이 붙고 내가 화가 나면은 뭐 어떻게 돼요? 주디 영어를 한다고. 더 화가 올라가면은 아가리를 확 찢어버릴까? 이제 더 이제 화가 이제 나면 주둥아리 안 닥치나? 이렇게 되면은 아주 안 좋은 거지. 그 입 닫아라. 이게 수행자가 할 말이고, 아니면은.